자, 오늘 이제 우리 2024년 우리가 처음 속회 예배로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7장 1절에서부터 17절입니다. 먼저 잘 보시고 그런 다음에 우리 속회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2024년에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시간 속회 예배로 드리고자 합니다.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올해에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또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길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송가 552장입니다. 찬송가 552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네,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7장 1절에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7장 1절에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내용의 배경은 남왕국, 이제 유다, 남왕국, 남유다의 아하스 왕 때의 얘기입니다. 아하스 왕이 12번째 왕인데요. 이 아하스 왕 때에 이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아람 국가의 아람의 르신 왕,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동맹을 맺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북이스라엘과 이 북이스라엘, 여러분이 보실 때에는 이 북이스라엘이 있으면은 이 아람 쪽하고 북이스라엘하고 연합을 해서 아래쪽에 있는 남유다의 아하스 왕과 이제 전쟁을 치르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갖게 되죠. 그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를 유다 백성들한테 보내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려고 이제 이 아하스 왕에게 보내주게 됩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성탄절 때에 잘 쓰는 임마누엘이라는 이 말이 바로 이 이사야서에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바로 이때 나오는 말씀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그러면서 이 7장, 오늘 말씀에 7장 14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기서 이 말이 나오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나중에 이제 예수님 탄생 때에도 나오지만, 그 지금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그 예언의 말씀이 이제 14절에 말씀하게 되지요. 그래서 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의 임마누엘이 바로 여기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예수님 탄생 때 나왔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건 성경을 잘 모르는 거예요. 벌써 이 이사야서에 나왔다는 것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런 뜻으로 함께 해주면서 이제 남유다, 아람과 그다음 북이스라엘이 연합해서 전쟁을 치르러 오니까 이 남유다 아하스 왕이 너무 두려워 떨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안심을 하도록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가 마음이 흔들리거나 또 우리가 두려워할 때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꼭 그렇게 말씀해 주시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몇 주 전에 이제 모세가 떨기나무에 있을 때에도 모세가 얘기할 때 내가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애굽에서부터 구원시키는 자가 됩니까? 그때에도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죠. 여호수아는 어땠습니까? 모세가 죽은 다음에 여호수아가 이제 그 모세의 지도력을 이어받아서 할 때에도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모세와 같이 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도 함께 하겠다, 그렇게 여호수아에게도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또 승천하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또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힘으로는 이 두려움을 이기거나 내 힘으로는 이런 떨리는 마음, 불안함을 우리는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 불안하거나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걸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하스 왕에게 임마누엘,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을 주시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 아람과 북왕국이 했을 때에 이 아하스 왕 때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아하스라는 이름의 뜻도 어떤 뜻이냐? 여호와가 붙잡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로 치자면 아하스, 아하스 이렇게 말하는 아하스 왕이시여 라고 말할 때는 우리 표현으로 이야기하자면 여호와가 붙잡고 있다 왕이시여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맨날 얘기를 여호와가 붙잡고 있는 왕이시여, 여호와가 붙잡고 있는 왕이여, 여호와가 붙잡고 있는 왕이여 계속 이렇게 말하는데도 근데도 하나님을 붙잡고 있느냐? 안 붙잡고 있더라 이 말이에요. 이름이 아하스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붙잡지 않으니까 그는 걱정과 근심과 염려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적들은 타다 남은 나무 토막에 이제 불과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라 라고 말합니다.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이런 마음과 이런 이제 표현들을 주지요. 그래서 4절에도 보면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그렇게 4절에도 말합니다. 그런 마른 막대기밖에 안 된다 이 말이죠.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붙들어 주셔야 담대한 것이지 내 힘으로 담대해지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담대함을 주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를 해줬으면 그 다음에 할 일은요, 우리가 그 말씀 그대로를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붙잡아야 되는 거. 주일날에도 저와 여러분이 늘 또 주일날이 됐든 속회가 됐든 하나님은 계속 나를 붙잡아라, 나를 붙잡아라 하나님은 얘기하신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주일날이나 뭐 속회 때가 됐든 예배 때마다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진짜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붙잡아야 되는 거. 자, 아하스 왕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거기는 마른 막대기 같으니까 걱정하지 마, 나를 붙잡아, 그렇게 얘기했으면 아하스 왕은 붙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아하스 왕은 붙잡지 않더라. 이거 붙잡지 않고요. 어떻게 했느냐? 북이스라엘과 아람, 여기 뒤에 여기에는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앗수르. 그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으면 이렇게 같이 좀 힘을 합치면 여기 이 아람 왕이나 북이스라엘한테 위협이 되겠지. 그리고는 이 아하스 왕은 아람, 앗수르를 의지합니다. 그것이 이제 열왕기하 16장 7절에도 나오는데 하나님의 도움보다 앗수르의 힘을 의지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힘, 사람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제 눈에 보이는 앗수르를 더 의지하려고 아하스 왕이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사람들과 같이 하시려고 인간의 몸으로 예수님께서 오셨지요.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하고 함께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것에 대해서 분명히 믿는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날마다 체험하면서 살 수 있어요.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체험을 못하는 겁니다. 아하스 왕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줬지만 그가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앗수르를 의지합니다. 그것이 이제 10절에서부터 14절에 이제 하나님께서 구원의 징조를 보여주시는 내용이 나오죠. 그런데도 아하스는 구하지도 않고 앗수르만 의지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눈에 보이지 않다고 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줬는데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임마누엘을 경험하지 않고 바라보지 않았다면 눈에 보이는 앗수르를 의지했을 때 어떤 결과를 당할까요? 결국 이스라엘은 이 앗수르 때문에 오히려 더 망하게 됩니다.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가 된다 이 말이죠. 오히려 의지하던 대상이 오히려 나를 심판의 대상으로 됩니다. 그것이 15절에서부터 17절에 이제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그러면서 이 앗수르가 나중에 또 이스라엘을 멸망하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이제 이 앗수르에 대해서 또 이제 앗수르로 인해서 오히려 도움이 아니라 오히려 힘든 상황을 겪게 되지요. 그래서 오히려 앗수르를 통해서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를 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계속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붙잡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고 나건 속회를 드리건 결국은 보면 야, 하나님 붙잡아야 되는구나, 하나님 의지해야 되는 거구나. 아마 여러분이 설교를 다 듣고 나면 결국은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유, 나는 오늘도 하나님 진짜 붙잡고 살아야지. 내가 아유 정신 차려야지. 내가 하나님만 붙잡아야 돼 라고 여러분은 늘 예배 때마다 예배가 끝나고 나면 그런 결론을 갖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우리 속에서는 어떤 것이 문제가 되느냐? 자꾸만 나를 의지하거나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자꾸 의지하려고 하고 그런 마음들이 우리 속에서 늘 솟아납니다. 아하스 왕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해줘도 아하스 왕은 눈에 보이는 앗수르를 의지하려고 하고 자기 힘을 의지하려고 하고 자기 능력으로 뭔가를 자꾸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죄된 모습입니다. 실패의 원인이에요. 자, 이제 2024년을 맞이합니다. 올 한 해도 어떻게 하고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는 불쑥불쑥 내 힘으로 눈에 보이는 그런 회사나 직장, 어떤 또 주변에 이런 것들, 또 내가 가지고 있는 힘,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물질로 의지하고 자꾸 살아가려고 불쑥불쑥 우리 마음에서 생겨나게 됩니다. 그때마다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물질이 또 내가 의지하는 것들이 오히려 나를 망하게 할 수 있다는 걸 기억을 하고 하나님을 붙잡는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2024년도에도 하시기 바랍니다.
늘 하나님은 우리와 임마누엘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꼭 붙잡고 살아가는 특별한 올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제 특별히 2024년을 맞이하여 첫 번째 우리가 속회 예배로 드렸습니다. 올 한 해에도 눈에 보이는 것, 또 우리 자신이나 또 눈에 보이는 사람이나 물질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만 철저히 의지하는 우리 모든 속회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경험하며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2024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고 꼭 그 믿음의 길로 또 하나님만 의지하는 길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또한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 역사하심이 2024년도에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잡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기를 원하는 모든 속회원들 위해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